안녕하세요. 민혁이 어머님, 민혁이 담당 간호사 김효중입니다. 민혁아 안녕. 오늘 기분이 어때?
몸이 아프고 친구들이랑 뛰어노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 밥은 잘 먹고 있지? 이제부터 민혁이가 왜 아픈지 설명해 줄 거야. 잘 들어보자.
네.
민혁이 어머님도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민혁이의 몸이 키즈카페예요. 민혁이 몸이 키즈카페이고, 그리고 민혁이의 이 미끄럼틀이 민혁이의 혈관, 그리고 민혁이의 정상 적혈구가 이 동그란 모양 장난감이고요. 그리고 민혁이 낫모양 적혈구가 이 기다란 모양의 장난감이고, 그리고 산소를 이 춘식이에 비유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혁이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있을까?
음, 저는 춘식이가 가장 좋아요.
그래. 자, 그럼 이 인형이 이제부터 춘식이라고 생각해볼까?
네.
우리 민혁이 키즈카페 가는 거 좋아하죠?
네, 키즈카페 좋아해요.
민혁이처럼 춘식이가 키즈카페에 갔어. 키즈카페에 미끄럼틀도 있죠?
네, 있어요.
이 그림을 봐봐요. 이 그림은 춘식이의 상상 키즈카페예요. 이 키즈카페의 규칙은 동그란 장난감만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동그란 장난감을 가지고 미끄럼틀로 굴리고 노는 놀이를 해서 다른 친구들이 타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어느 날 춘식이가 키즈카페에 갔는데 동그란 장난감은 사라지고 기다란 장난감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러면 춘식이가 가지고 탈 수 있는 장난감은 무슨 모양일까요?
음, 음, 기다란 모양이요.
맞아요. 춘식이는 기다란 장난감을 가지고 미끄럼틀을 타야 해요. 근데 이미 다른 친구들이 기다란 장난감을 가지고 내려가다가 장난감이 미끄럼틀을 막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은 그냥 포기했어요. 그래도 춘식이는 기다란 장난감을 가지고 미끄럼틀로 내려가 보고 싶었어요. 과연 춘식이는 성공했을까?
음, 아니요. 춘식이도 못 내려갔을 것 같아요.
맞아요. 춘식이도 결국 지나가지 못했어요. 결국 이 미끄럼틀은 막히고 다른 친구들은 점점 줄어들자 미끄럼틀을 못 쓰게 됐어요. 근데 키즈카페에 있는 대부분의 미끄럼틀이 기다란 장난감 때문에 다 막혀서 춘식이와 친구들이 못하고 있어요.
정말요? 전부 다 못 타요?
네, 키즈카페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춘식이와 춘식이 친구들이 가장 중요한 손님들이에요. 근데 미끄럼틀이 막히면 춘식이와 춘식이의 친구들이 미끄럼틀을 못 쓰니까 키즈카페를 잘 안 가게 되겠죠?
네, 안 갈 것 같아요.
그럼 이 키즈카페에는 더 이상 사람들이 안 오겠죠? 그럼 이 키즈카페는 돈을 벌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맞아요. 키즈카페는 점점 인기가 없어져서 사람들이 잘 안 오게 되고 일을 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이런 일들이 민혁이 몸에 일어나서 키즈 카페가 일을 못하는 것처럼 민혁이 몸도 일을 잘하지 못해서 민혁이가 아픈 거예요.
아,
방금 선생님이 막힌 미끄럼틀이 있는 키즈 카페에 춘식이와 친구들이 온다고 했나요?
아니요.
맞아요. 그럼 키즈 카페는 일을 안 하게 되고 돈을 벌 수 없게 될 거예요. 그렇죠?
네.
돈을 못 벌면 더 재밌고 신나는 놀이기구를 못 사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키즈 카페는 오래된 놀이기구만 가지고 있겠지요?
네, 맞아요.
그러면 키즈 카페는 발전을 못할 거예요.
선생님, 근데 발전이 뭐예요?
발전은 키즈 카페가 재밌는 놀이기구도 많이 생기고 키즈 카페가 더 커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발전을 못한다고 했으니까 키즈카페가 더 안 커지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민혁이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랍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민혁이 몸이 뭐라고 했지?
키즈카페요.
그치. 키즈카페는 춘식이랑 동그란 장난감이 너무 필요해. 근데 아까 갑자기 나타난 기다란 장난감이 춘식이도 다른 친구들도 키즈카페에 안 오게 한다 그랬지.
네.
사실 키즈카페도 춘식이랑 동그란 장난감을 너무 보고 싶어 해. 너무 보고 싶어서 결국 어지럽고 창백해져.
창백해지는 게 뭐예요?
키즈카페라고 했던 민혁이 몸과 얼굴이 아파 보이는 거야.
아, 그렇구나.
민혁이가 선생님이 주는 약을 꾸준히 먹으면 건강해질 수 있지만 약을 꾸준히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까?
네.
여기 보면 빨간색 동그라미 장난감과 눈사람 모양의 장난감들은 꼭 이 그물을 통과해야 하는 것들이야. 그리고 이 두 개의 장난감들은 민혁이 몸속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
아, 그래요?
그럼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서 민혁이 몸 안에 없는 곳이 없어.
우와.
이 그물 모양을 보면 네모나게 생긴 구멍들이 보이지?
네.
이 구멍에 아까 말한 두 개의 장난감들이 통과해서 몸 구석구석을 이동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민혁이가 약을 꾸준히 먹지 않으면 빨간색의 동그랗던 장난감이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장난감으로 변하게 돼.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길쭉한 장난감이 이 구멍들을 막아서 원래 통과할 수 있던 파란색 장난감, 눈사람 모양의 장난감도 구멍을 못 지나가게 돼. 그럼 민혁이 몸이 아파지면서 몸이 뜨거워지게 되는 거야. 배도 아파질 수 있어.
저는 아픈 거 싫어요.
그러면 민혁이가 배가 아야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선생님이 주는 약을 잘 먹어야 돼요.
그치. 민혁이를 빨리 낫게 해주는 약이 있어. 그걸 먹을 때마다 스티커를 줄 건데 스티커를 많이 모으면 엄마가 상을 줄 거야. 하루에 두 번. 우리 민혁이 잘할 수 있지?
네.
선생님이랑 약속한 거다. 그럼 오늘 민혁이 더 안 아프게 해주는 예방주사 한번 맞을까? 잠깐 따끔하고 말 거야.
으, 주사 싫은데.
주사가 싫어도 민혁이가 앞으로 안 아플 수 있게 하는 거야. 우리 민혁이는 용감해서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저 주사 잘 맞아요.
그래, 좀 이따 간호사 선생님이 다시 올게. 우리 민혁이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래요. 민혁이 어머님, 혹시 궁금하신 게 있을까요?
혹시 민혁이가 열이 오르거나 아파하면 어떡하죠?
아, 민혁이가 열이 있거나 배에 통증이 있으면 비경구적으로 항생제를 제공하거나 정맥주사로 수분을 공급하도록 할게요. 그러니 아이가 아파하면 꼭 간호사 호출벨을 눌러주세요. 저희가 민혁이한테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쉬세요. 민혁이도 안녕.
안녕히 가세요.